안녕하세요. 대성여지도 대성입니다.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외국인들이 인사해 주셨어요. 네, 지금 오늘은 지금 바다가 보이죠? 바다. 바다의 도시 포항에 나와 있습니다. 포항. 날씨가 조금 흐리긴 한데 바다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오늘 바다 진짜 이뻐요. 파도가 뭔가 우렁찬 느낌? 네, 오늘은 또 포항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포항 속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같이 포항 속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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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항. 네, 오늘 오프닝 한 곳은 여기 포항 영일대라고 하는 곳인데, 포항에서 제일 랜드마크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오프닝을 시작했고, 지금은 이제 그 스페이스워크, 포항의 또 두 번째 랜드마크죠. 약간 그 계단식으로 해서 이제 포항의 영일대 쪽을 또 이제 구경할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또 바람이 많이 불어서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은 못 먹어도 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치겠네. 오늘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저 올라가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미치겠네. 일단 영상이라도 담자. 자, 이걸 걸어 올라가서 이미지 트레이닝 했다. 이미지 트레이닝. 이걸 다시 돌아오는, 그죠? 저 물구나무석에서 도는 구간이 조금 신경을 써야겠네. 올라가기 조금 한 10m 전에 그 소닉처럼 돌돌 말아가지고 왕왕왕왕왕 해갖고 이제 빨리 돌아야 되겠다. 그렇게 아니고는 못 돌겠다. 계획대로 되는 거 없지만 그래도 웃어봅시다. 포항 왔으니까 다 같이 포항. <laughs> 네, 스페이스워크 못 올라가서 이제 환호공원 여기 전망대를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꽁 대신 닭. 여기 360도 근데 엄청 잘 돼 있다. 바다 view부터 아파트 view까지 360도. 다음 뭐 해야 되노? 물회 한 개 주세요. 네네. 물회가 나왔습니다. 육수 따로 이렇게 매운탕까지 나왔습니다. 매운탕.
기호에 맞게 구워줍니다. 회가 엄청 많아, 생각보다. 회가 엄청 많아. 먹어보겠습니다. 회도 고소하고 그 새콤달콤한 그 육수의 맛이랑 고소한 회의 맛이랑 잘 어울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국수까지 더해주면 첨상염분, 아, 첨상염분 아니고 금상첨화. 쪼롱. 되게 동그랗게 예쁘게 잘 말렸다. 약간 이제 회국수 맛도 느낄 수 있어. 나는 물에 식혔지만 회국수 매운탕 맛도. 오늘 날씨랑 딱이다. 생존입니다. <laughs> 이제 밥 잘 먹고 나왔습니다. 어우, 든든하네. 밥 먹고 나왔는데 이제 저기 건너편에 노을이 불난 것 같다. 저는 이제 그 아는 형이 또 포항에 게스트하우스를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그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게스트하우스 피렌체입니다. 포항의 게스트하우스 지금 1등이 지금 게스트하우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차 후진으로
네. 거꾸로 돼요? 네.
해서 여기 딱 붙여놔. 왜냐면 차들 많이 지나다니거든.
상관없어요.
로마에 왔으면 로마 법을 좀 따라주세요.
아, 이거 피렌체 아니에요?
예.
<laughs> 오랜만입니다, 형.
근데
증정식입니다. 빠바바바바바.
1년을 기다렸습니다. 1년을. 어? 뭐야 이거? 뭐야?
뜯어보세요.
뭐야?
밋밋한 단체 사진에 <laughs>
야, 여기는 한국이라고. 어?
밋밋한 단체 사진에 제가
미치겠다 진짜.
몰래카메라 대성공.
이게 뭐라고 씨, 반년을 기다리게 만드네. 아유. 아, 그래.
따란따란딴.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 옛날에 모텔을 리모델링 해가지고 게스트하우스를 만든 데라서 엄청 룸 컨디션이 지금 좋습니다. 리모델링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엄청 깔끔하고 게스트하우스지만 이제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네, 게스트하우스 주변에 또 그 포항에 또 유명한 죽도시장이 있다 해서 포항에 사는 대성여지도의 동네 마실, 네, 다음 다녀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부터 유튜버 때려칩니다. 화이팅! 화이팅! 죽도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가 아직 대성이로 보이네. 우와. 보통 시장 느낌이네.
찍지 말고 좀 사서.
돈이 없어가지고. 우와, 이 광어 엄청 커. 광어가 엄청 커. 미쳤다. 와, 쟤 뭐야? 뭐 먹고 자란 거야, 쟤? 골목이 다 아쿠아리움이네, 아쿠아리움. 다른 사람들 보면 다 호객행위를 하는데 고프로를 들고 있어서 그런가 부끄러워서 그런지 호객행위를 많이 안 하네. 게를 되게 이쁘게 잘 쌓으셨다. 과메기요? 비린 게 없네요. 네, 지갑 좀 다음에 갖고 오겠습니다. 네. 많이 파세요. 죽도시장 재밌네. <laughs> 여기 게스트하우스 옆에 있는 포항 그냥 식당인데 김밥 한 줄 2,000원, 라면 2,500원, 국수 3,000원, 비빔밥 국밥 5,000원, 우동 떡볶이 2,500원, 순대파전 2,500원, 2,000원. 이런 곳이 있습니다. 와. 근데 여기는 진짜 제가 자랑하고 싶었어요. 싸긴 싼데 양이 또 작지가 않더라고요. 파티를 한번 즐겨보고 싶지만 또 나이가 이제 나이인지라 방에 앉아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굿밤 굿밤. <laughs> 아, 뭐? 렌체 렌체.
아, 잘 잤다. 오늘은 또 해장 겸 해서 포항에 또 신기한 메뉴가 한 개 있더라고요. 고등어 추어탕이 있다 해서 한번 지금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어제 복권 샀던 거 5등 당첨됐습니다. <laughs> 포항에 뭘 해도 되는 데네. 고등어 추어탕 한 개 주세요.
여기 식당은 숭늉도 이렇게 셀프로 떠다 먹을 수 있습니다. 아따 든든해요. 그리고 나온 고등어 추어탕. 빛깔 보이시나요? 예, 고등어 살도 잘 보이시죠? 이제 밥을 말아볼까? 또 아따. 한 번 더 먹을까? 와! 반찬도 한번 먹어볼까?
와, 또 재밌네. 뭔가 추어탕과 또 고등어찌개 그런 두 개의 음식의 조화? 아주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촬영이 안 돼서 아쉽지만 이제 다음 행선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포항 곤륜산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또 요즘 포항에서 뜨고 있는 곳인데 바다를 보면서 패러글라이딩을 할 수 있는 곳이라 해서 또 액티비티 하는 경험을 한번 해보려고 한번 왔습니다. 문 잠겨 있는데 알겠습니다. 예. 오늘 또 바람이 좀 심한 편이라고 딴 데보다는 바람이 안 불 수도 있는데 바다다 보니까 이제 바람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가 봐요. 이번 포항여행은 계속 계획에 차질이 생기네. 와, 근데 경사 생각보다 엄청 높다. 미친 경사. 바람이 없는데 자기가 쉬고 싶어서 거짓말한 거 아니야 이거? 올라가면 또 다른가? 힘들어도 웃어야지. 힘들어도 포항이니까 웃어야지. 포항. <laughs> 생각보다 꽤 높이가 있네요. 여긴가 보다. 다 인조잔디네, 인조잔디. 와, 이쁘다. 근데 view는 진짜 좋다. 패러글라이딩 못해서 너무 아쉽다. 이번 포항여행은 마음대로 되는 게 없어서 참 쉽지 않았던 여행 중에 하루인 것 같습니다. 이게 뭐 날씨 탓이 크지만 뭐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던 게 많아가지고, 하지만 그게 또 여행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극복하면서 웃어 넘길 줄 아는 그런 어른이 되겠습니다. 이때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성여지도 대성이었습니다. 포항. <laughs> 포항. 포항.